안녕하세요. 전주복음자리교회 이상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서의 형성 책 두 번째 장인 책을 쓰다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장의 제목이 책을 쓰다인 이유는 어, 무엇보다 기독교라는 종교가 어, 경전을 가진 종교라는 것을 어, 의미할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목사들이 설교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책이 아니라 기독교인이면 누구나 읽고 배워야 하는 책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기독교인들이 신학교에서 배우는 것처럼 배울 필요는 없겠지만 적어도 상식적인 내용들을 들어보는 것과 어, 그렇지 않은 것은 어, 차이가 크겠죠. 어, 그럼 오늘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성서의 세계에서의 글쓰기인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성립되기 훨씬 전부터 어, 중동 혹은 뭐 다른 말로 고대 근동이라고 하는데 어, 그 지역에는 글을 쓰는 관행이 존재했다고 하네요. 늦어도 기원전 제삼천 년기 중반, 그러니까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 이래 메소포타미아에서부터 이집트에 이르는 모든 국가에는 전문 서기관 혹은 필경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주된 어, 임무는 아마 역사를 기록하고 남기는 일이겠죠. 히브리 문화가 이르게 잡아서 기원전 천칠백 년경부터 출발했다고 하더라도 이미 어, 주, 어, 글을 쓰는 관행이 존재했던 시기에 비해서 약 천 년경 늦은 시기에 출발한 것이기 때문에 성서의 세계는 처음부터 어, 글의 세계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천칠백 년은 전통적인 부분에서는 아브라함이 태어난 시기로 여기지만 어, 몇 세기 이른 추정치 이미 틀림없다고 어, 이분은 얘기를 어, 하고 있는데요. 옆에 있는 사진 자료는 위키백과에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어, 기원전 이천삼백 년경의 고대 근동의 에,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서 안의 역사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어, 늦어도 솔로몬 왕의 시대 이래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도시나 마을 여러 촌락에 정착해서 어, 살고 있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어, 그 당시에는 이미 책을 보관할 장소가 있었고 어, 책을 만들 재료, 이제 대표적인 것이 파피루스가 될 텐데 그러한 재료들을 마련할 기회가 어, 있었기 때문에 어, 늦어도 이때에는 이스라엘 내에서도 어, 기록 문화가 뭐 시작되었다라고 할까요? 본격적으로 어, 그렇다고 볼 수 어, 있습니다. 역시 사진은 출처는 위키백과이고요. 조금 시기가 어, 흐른 뒤이긴 합니다만 기원전 삼 세기에 파피루스에 기록된 공식 편지 글이라고 하네요. 어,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바로 음소 문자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음소 문자란 자음과 모음의 음가에 해당하는 각각의 문자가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 음소들을 조합해서 간단하게 어, 문자나 혹은 음절, 문장을 표기할 수 있다는 그런 어, 장점이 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같은 경우, 구약성서가 기록된 언어인 히브리어 같은 경우 스물두 개의 음소 문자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문자들을 조합해서 단어를 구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읽기와 쓰기가 훨씬 용이하게 되었다고 하고요. 어, 중요한 것은 이 음소 문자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를 포함한 오늘날 서양 알파벳의 조상이기도 하고 한글도 어, 이 음소 문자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자음과 모음의 음가에 해당하는 표기 체계가 다 어, 있는 거죠. 어, 구약성서는 기원전 십 세기 혹은 십일 세기에서부터 기원전 이 세기 중엽까지 아주 긴 기간에 걸쳐서 기록된 문서이고요. 또 신약성서로 넘어와 보면 신약성서가 기록된 언어는 당시 지중해 세계에서 널리 쓰이던 어, 이른바 코이네라고 불리는 헬라어로 기록된 어, 책이 바로 신약성서입니다. 결론은 성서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어, 오늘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글의 세계였고 또 책의 세계였다라는 것이죠. 물론 어, 당시는 문자를 읽고 쓸 줄 아는 사람들은 당연히 소수에 불과했겠지만 어, 동시에 성서를 만들어낸 사람들 역시 그 소수의 사람들이었다는 어, 거죠. 물론 이제 대다수의 대중들은 어, 읽고 쓰는 것은 힘겨워했을지 몰라도 말하고 듣는 것은 또 할 줄 알아야 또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말하고 듣는 것과 또 읽고 쓰는 것은 별개의 어, 영역의 능력이었겠지만은 어, 성서의 세계는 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글의 세계였고 책의 세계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성서를 썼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질문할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성서의 대다수의 책은 저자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대표적인 예외로는 이제 바울의 편지들을 어, 들 수 있는데, 어, 넓게는 열세 개의 편지들이 바울이 쓴 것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조금 좁게는요, 어, 바울의 편지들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들은 어, 일곱 개의 편지들입니다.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데살로니가 전서, 빌레몬서. 그래서 저는 이것을 롬고갈 빌살몬 어, 이렇게 어, 외우는데, 이거는 참고적으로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바울의 편지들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일곱 개의 편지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물론 뭐 신학적인 부분의 영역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듣고 어, 참고하시고 넘어가셔도 되는 부분입니다만은, 어, 그 외에 신약의 다른 편지들은 어, 본문에서 발신자의 이름을 언급하는 어, 책들이 있고, 네 권의 복음서는 참 재미있지만은 어, 재미있게도 제목에만 저자의 이름이 언급되어 있고요. 어, 본문에는 저자의 이름이 확실하게, 그러니까 어, 은연중에 이제 저자를 언급하는 본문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어, 명시적으로 복음서의 저자를 언급하는 복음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자들은 그 복음서에 붙은 제목이 어, 후대에 붙여졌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책의 제목이 실제 저자가 아닌 경우도 참 많은데, 욥기서는 내용이 욥에 관한 얘기이지만 욥이 쓴 책은 아니고요. 어, 사무엘기 상하 역시 사무엘이라는 예언자 마지막 사사의 이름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어, 사무엘이 쓴 책은 아니고, 어, 대표적으로 모세오경 역시 모세의 이름이 그 오경이라고 하는 그 책의 분류 앞에 붙어 있긴 하지만 어, 여러 가지 이유로 모세가 썼다고 하기에는 어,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세가 썼다라고 하는 의미라기보다는 모세의 권위 아래에 모아진 책이라는 의미에서 모세오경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시편은 우리는 대표적으로 다윗이 썼다고 얘기는 하지만은 다윗이 쓴 시들 이외에도 다양한 저자들의 시들이 포함되어 있고, 어, 잠언 역시 어, 솔로몬이 어, 기록했다라고 하지만 뭐 대표적으로 아굴의 잠언도 있고 어, 다른 저자들이 쓴 잠언들도 어, 포함되어 있고요. 어, 열왕기상하는 말 그대로 왕들에 관한 이야기이지 그 왕들이 쓴 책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서의 대부분의 책들을 어, 이렇게 저자를 특정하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것이죠. 음, 가장 먼저 성서의 책들 가운데 한 사람의 저자가 특정 시점에 기록한 문헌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한 책을 한 사람의 저자가 정해진 기간 내에 뭐 어떤 현대의 유명한 우리나라 소설가 중에 한 분은 책을 집필할 때 뭐 몇 달이면 몇 달간 이제 방에 들어가서 문을 이제 걸어 잠그고 책을 쓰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저자가 그렇게 특정한 기간 안에 기록한 문헌은 아주 일부의 성서의 책들 가운데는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대로 성서의 대부분의 책은 서로 다른 시기에 만들어진 부분들을 담고 있는 책으로서 이 책의 저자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서는 일종의 스크랩북이나 혹은 선집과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이제 성서가 가진 기본적인 특징일 테고요. 조금 세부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 저자를 특정하기 어려운 이유 가운데요. 현재 책의 구성에 따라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십육 권 성서의 책의 구성에 따라서 책을 읽을 때 이야기의 충돌 지점이 발견된다는 거죠. 밑에 보시면 책의 순서대로 보면 창세기가 먼저 나오고 출애굽기가 다음에 나오는데, 먼저 나오는 창세기 본문에서 보시면 사 장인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 야훼를 알고 불러서 예배했다고 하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조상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야훼라고 알리신 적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창조 이야기 역시 창세기 일 장에서는 동물이 창조된 이후 인간이 창조되는데 창세기 이 장에서는 인간이 먼저 창조되고 그 짝으로 동물이 창조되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자칫 오해를 하면 이야기들이 서로 충돌한다기보다는 다양한 관점에서 기록된 다양한 자료들이 선재했고 창세기 저자가 혹은 다른 책들의 저자가 그 자료들을 활용해서 책을 구성했다라고 볼 수 있는 어, 부분입니다. 따라서 결국은 성서라고 하는 책은 여러 복합물들의 편찬자들이 형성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은 사례가 매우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학자들은 창세기, 출애굽기 등 구약성서의 대다수 책은 여러 시기와 장소에서 만든 자료들로 구성된 복합물이라고 결론을 내었고, 성서라고 하는 책이 복합물이라면 현대인들이 알고 있는 의미에서 뭐 대표적으로 창세기에 저자는 사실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다만 일정한 의도 아래 선행하고 있는 일련의 자료들을 모아서 결합하거나 집대성한 일련의 편찬자 그룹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이 이제 뭐 고대의 책인 성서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의 저자는 안네 프랑크의 일기를 예로 드는데, 이 안네의 일기 천구백구십칠 년 판의 번역자가 이 안네의 일기라고 하는 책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출판되었는지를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안네 프랑크는 전쟁이 끝난 뒤 자신의 일기를 바탕으로 책을 내야겠다고 결심했다. 그녀는 자신의 일기를 고쳐 쓰고 편집하고 문장을 다듬고 재미있지 않다고 느낀 부분을 삭제하고 기억을 되살려 내용을 보탰다. 그러면서도 원래의 일기는 계속해서 작성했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안네가 편집하지 않은 첫 번째 일기를 A판이라고 할 수 있다면 안네의 편집을 거친 두 번째 일기가 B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하나가 있는데 안네의 아버지가 오토 프랑크가 선별해서 편집한 것이 C판, <laughs> 죄송합니다. 발음, 예. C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날 전 세계들에게 가장 유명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안네의 일기가 바로 그의 아버지가 편집한 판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다수 현대인들에게는 이전부터 존재하던 자료를 활용해서 하나의 책으로 편찬하는 일이 낯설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오늘날에도 이러한 것들은 여전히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것이고, 역설적이지만 바로 이 지점에 우리가 성서를 진솔하게 배울 필요가 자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까지 어, 책을 쓰다의 첫 번째 부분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